얘 조조예요, 조조? 디밥. 어, 조조다! 얘 조조다, 조조! 어? 어! 에반게리온! 놀라울 만큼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어? 어? 이것도 조조인데? 어, 사스케다! 뭐 용서해라? 뭐 이런 거 있었. 아, 이게 용서해라 사스케.
이걸로 끝이다. 유이키 겐카이.
얘가 사스케 아니에요? 어? 아씨. 이건 당연히 알지. 미래에서 기다릴게. 이거 오다철 너무하다. 아니, 점 3개 붙였다고. 아니, 좀 아련하게 말할 수도 있지 사람이. 근데 얘 이름 몰라. 얘 나미였나? 나미 서운해.
우겨라 존나.
딱 봐도 지금 지가 약간 좋아하는 애한테 지금 약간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자고 있던 애를 이렇게 옆에 똑같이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딱 지켜보고 있었어.
뭘 보노? 뭘 봐 놀자라.
뭘 보노? 이거는 뭐야? 페이트야? 아, 근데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지금부터 서로 싸워라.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한마바퀴? 진짜 화날 것 같다고? 그러면 스스로를 돌아봐. 그러면 화가 가라앉을 거야. 내가 과연 이런 거에 화가 되는 걸까? 세상에 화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거에 화를 내는 사람이 돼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어? 어? 저 애들은 <laughs> 이거 부모님이 안 계시다 이거 아니야? <laughs> 안 계시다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거 무라사키 아니야? 무라사키? 무라사키. 무라사키가 무랑공주 아니야? 아, 무랑공주는 궁극기야? 어? 에반게리온! 오늘 오후 3시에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laughs> 이거 알아요, 여러분? <laughs> 아니, 이거 몰라? <laughs> 상위 90%? 낮은 거 아니야?
둘, 셋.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흩날리던 잎사귀의 색이라면 널 가두고 싶은 나의 마음은 5월의 붉은 장미.